안녕하세요, 민물고기 고용수입니다. 해가 꼬입니다. 해가 꼬여. 저도 뭐 추운데 있다가 갑자기 또 집에 들어오고 이러다 보니까 목감기 조심하셔야 될 것 같아요. 낮에 계시는 분들도 또 해가 지면서 바로 이렇게 또 추워지다 보니까 아침에 또 낮에 하시는 분들도 아침 일찍 나가시죠. 제가 한다는 말은 낚시입니다. 낚시. <laughs> 낚시 외에도 뭐 등산이라든지 캠핑, 낮과 밤이 한 번은 부딪힐 겁니다. 나가실 때. 낮에 하시는 분은 아침 일찍 나가시고 또 뭐 밤에 이렇게 계속 이렇게 있는다, 1박 2일로 있는다 하시는 분들 목 감기 조심하셔야 될 것 같아요. 자, 앞에 베이스 레이어입니다. 베이스 레이어. 우리 일반적으로 제가 추천드리는 기모 티셔츠, 기모 티셔츠는 이제 겨울용 티셔츠를 착용하기 전에 가장 기본적으로 착용하는 베이스 레이어입니다. 베이스 레이어. 얘 하나 잘못 착용하게 되면은 항상 말씀드렸어요. 뭐 아실 거예요, 형님분들도. 베이스 레이어 하나 잘못 착용하면은 그 위에 아무리 몇십만 원짜리 티셔츠, 그 위에 아무리 몇십만 원짜리 고어텍스 자켓을 입어도 다 필요 없다고 말씀드렸어요. 얘 하나가 몸 안에서 어떻게 역할을 하느냐에 따라서 완전 틀려집니다. 자, 뭐 가장 좋은 거는 지금 뭐 제가 가장 1순위로 추천드리는 거는 사실 콜롬비아 옴니 히트 베이스 레이어. 겨울 되면은 이제 추워지면 옴니 히트로 이제 들어가는 베이스 레이어인데, 지금 찾아보면은 사이즈가 뒤죽박죽에다가 뭐 색상도 랜덤 뭐 좀 이상하게 돼 있어가지고 뭐 얘도 똑같아요. 얘도 지금 제가 뭐 얘 거, 퓨마 거, 그리고 이거 몽벨 거, 그리고 옴니히트 콜롬비아 거 다 착용해보면 다 뭐 똑같습니다. 다 자사에서 이제 겨울용이 들어오면은 얘도 이제 겨울용 이제 마이크로소프트 단면 기모를 해가지고 착용하는 순간 이제 발열, 움직이는 순간 발열, 그리고 발열만 되면 안 되고 말 그대로 여기 이제 설명 있죠. 설명 형님분들 한번 그대로 읽어보시면 될 것 같아요. 발열만 되어서는 절대 안 되고 몸만 따뜻하게 해서는 절대 안 됩니다. 흡속 건조 기능까지 있어야 됩니다. 땀을 날려버려. 여기도 이제 땀 있죠. 땀이 나는 소재를 매칭하는 통기성, 통기성이 있어야 됩니다. 보온성도 있어야 되지만, 자, 우리가 뭐 그냥 도심지에서 그냥 출퇴근용으로 착용한다든지 실내용으로 착용할 것 같으면 이런 기능들이 필요가 없어요. 근데 노지에서 이제 액티브한 활동을 한다든지, 아니면 이제 노지에서 추운 날씨, 노지 안에 있는다, 그리고 보온성 기능성 자켓들을 같이 함께 착용한다, 그럴 경우에는 반드시 필요합니다. 현재 지금 사이즈 보시면은 뭐 바로 구매하기, 아이고, 지금 뭐 여기 지금 뭐 옥션 들어가서 이렇게 옥션은 비싸고 여기 지금 최저가가 롯데온인데 가격 차이가 조금 나기 때문에 지금 제가, 예. 자, 여기 지금 여기 옵션을 여기서 지금 선택해야 될 것 같아요. 여기 지금 보시면은 95, 100, 105, 110, 예. 95, 100, 105, 110, 일단 110까지도 다 있어. 110까지. 다른 곳보다도 선택의 폭도 더 넓고요. 예, 가격도 지금 뭐 가장 저렴합니다. 뭐 지금 8,700원, 8,700원. 예, 배송비는 무료입니다. 배송비는 무료. 8,700원 배송비 무료고, 기능성, 예, 그리고 또 확실하게 얘가 지금 겨울용으로 가는 걸 어필하는 베이스 레이어입니다. 좀 어정쩡하게 지금 베이스 레이어들이 보면은 지금 여름용인지 가을용인지 겨울용인지 분간이 안 되는 베이스 레이어들이 있어요. 그냥 이제 보온성 자체는 이제 버려두는 베이스 레이어들이 많은데, 얘는 지금 확실히 이제 가을 겨울, 지금 시즌부터 착용하는 베이스 레이어로 이제 가는 거 확실하게 이제. 콜롬비아도 마찬가지고요. 콜롬비아도 지금 옴니 히트가 들어가 있는 베이스 레이어가 있고요. 약간 통기성하고 흡수 건조 기능만 되어 있는 이제 여름용 베이스 레이어인데 잘 보고 구매를 하셔야 돼요. 예. 얘 같은 경우 지금 네이버 검색창에서 몽벨 익스트림, 자, 몽벨 익스트림 베이스 레이어라고 치시면 되고요. 몽벨 익스트림 베이스 레이어. 자, 몽벨입니다. 몽벨. 몽벨 익스트림 베이스 레이어. 네. 지금 얘들 혹시 얘를 구매 안 하시더라도 지금 베이스 레이어 구매하실 때 여름용인지 가을용인지 겨울용인지 확실히 지금 설명을 보시고 구매하셔야 돼요. 그냥 베이스 레이어를 구매하시게 되면은 물론 착용 못하는 건 아닌데, 뭐 보면은 지금 여름용, 예, 냉감 소재로 된 베이스 레이어도 있어요. 지금 안 그래도 지금 뭐 보온을 해야 되는데 냉감 소재를 착용하게 되면 역으로 가죠. 또 오히려. 예. 몽벨 익스트림 베이스 레이어입니다. 몽벨 익스트림 베이스 레이어. 가격이 지금 워낙 그냥 단순하게 지금 7,750원에 지금 나와 있기 때문에 그대로 클릭을 하시면 되고요. 자, 여기 가격 차이가 좀 많이 나가지고 지금 제가 지금 최저가로 그냥 들어가 있습니다, 지금. 그 밑에가 이제 옥션인데, 지금 쟤는 지금 8,000원에 배송료가 포함되어 있는 가격이고요. 옥션도 지금 7,000원에 8,000원에 배송료가 10,000원 미만은, 10,000원 미만은 3,000원, 10,000원 이상은 무료니까 뭐 두 장 이상 구매하고 들어가면은 뭐 무료. 예, 여기 뭐 여기 저기에 따라서 또 사이트에 따라서 한 장만 구매하신다 그러면 여기 그냥 롯데온 그냥 구매하시면 될 것 같고요. 한 장 이상 구매하신다 그러면 그 밑으로 가시면 될 것 같아요. 예. 10,000원 이상부터는 무료 배송이니까. 자, 보시고 설명 잘 보시고, 예, 구매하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좋은 하루 되시고요. 예, 확실히 한절기입니다. 간절기입니다. 예, 제가 목이 간 거 보면은, 예, 확실히 이거 형님분들 다 아실 것 같고요. 감기 특히 조심하시고요. 예, 또 뭐 이제 오늘 지나면 또 며칠 지나면 또 주말 옵니다. 예, 주말 계획 잘 세우시고요. 좋은 하루 되시기 바랍니다.